정부에서 개별소비세 인하와 유류세 인하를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원래 올해 6월까지 예정이었던 개별소비세 3.5% 인하를 올해 12월까지 연장하였고 10%였던 휘발유 인하율도 8월 말까지 두 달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. 이로 인해 올해까지는 차량 구매 시 받는 혜택을 계속 받을 수 있게 되었는데요. 개소세 인하 연장 혜택과 한정 할인 혜택을 모두 받을 수 있는 차량 한 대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바로 K8 하이브리드 차량인데요. 할인은 300만원 들어간 차량이라서 진짜 차량가 대비 저렴한 렌탈료로 이용 가능합니다. 노블레스 등급의 계약기간 60개월, 연간 주행거리 1만 킬로, 옵션은 드라이브와이즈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간 총 차량가 4,917만원에 K8 하이브리드 견적 바로 공개합니다.
일상에 신차를 더하다. 애드오토.